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 일 금요일, 예, 여기는 라오스 수도 비엔티안입니다. 예, 이제 시장에 오면요, 애기들이 저를 따라다니 아이스크림 사달라고요. 이제 이 애기 약 올릴 거예요. <laughs> 아! <laughs> 야, 저리 가. <laughs> 저 도망가고 있어요. 애기 쫓아오는 거 봐요. 마마! 마마, 야, 마마야. <laughs> 마마! 마마, 야가 여기를 꾹 집었어. 그리고 이걸로 빡 쳤어, 나를. 메롱, 메롱. <laughs> 애기 쫓아와요. <laughs> 마마. <laughs> 에이, 에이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, 자, 자, 자. 어, 아유, 자. 야, 그놈 먹어. 에. 어, 얘기. 아. 어, 어떤 거? 어, 아가. 아. 에. 어, 캐, 캐. 우리 캐도 왔다. 마마, 어. <laughs> 마마. 어. <laughs> 마마. 어. <laughs> 캐 갔다 올게. <laughs> 캔네 엄마 승질 났어. 어. 다시 갔다 와야 돼. <laughs> 왜? 캐 마마 승질 났어. <laughs> 이거 안 준다고. 학자. 야, 내놔. 야, 내놔. <laughs> 아이고, 재밌어라. 세상에 애기하고 이렇게 노는 재미인데 우리 스님들은 애기가 없으니까 나이 먹으면 애기로 돌아간다더만 딱 맞아요. 예, 이거 다섯 개 더 사야겠어요. 캣 엄마가 아이스크림 엄청 좋아하구나. 예, 아이스크림이야. 이게, 이게 라오스 아이스크림인가? 예, 예.
아, 너무 재밌다. 아유, 진짜 오늘 삼십이 도로 엄청 더웠는데 스트레스가 다 풀렸어요. 어, 여기. 네, 사만 구천 킵이요. 그러니까 이게 삼천오백 원이요? 아, 컵짤? 예, 잠깐요. 네. 아이스크림 여섯 개요. 아이스크림 여섯 개 삼천오백 원이요. 엄마, 이 애기들 있네. 아가! 아가, 어. 아가, 자. 아이고, 이뻐라. 어. 아, 자, 컵자요 받는 거 봐요. 아가. 어. 자, 자, 자. 어. <laughs> 아. 자.
ใจปะเนี่ย
어. 아. 저 캣 엄마. 아, 아가야. 이거 먹어? 이거 먹어? 오, 이거. 왜 그래? 어, 애기가 감기가 심하게 걸렸구나. 야, 아가, 어, 아가, 어. 응. 하나, 하나만 받아가.
<laughs>
캣마마, 어. 캣마마. <laughs> 캣마마, 어. 캣마마. <laughs> 캣마마, 어. 어, 캣마마. 아. <laughs>
ตัวที่ตัวไปไป
캣 엄마 지금 라오스 말로 욕하고 있어요. 또 갔다 오야 돼. 캣마마 갔다 올게.
เอาใหญ่ๆเด้อ
어, 캣마마 여기 자. <laughs> 어, 아이스크림. 야, 거기 아이스크림 빨리 와. <coughs> 얘기들 봐봐요, 세 명이. 야, 봐봐. 빨리 와. 내 야래들 때문에 산다니까요. 아, 아. <laughs> 아.
에. 아. 아. 야야야, 안 돼, 놔. 놔, 놔, 놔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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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세상에 아이스크림을 세 번이나 사러 왔어요. 우리 애기들 때문에. 이 아빠들이 이렇게 애기를 이뻐하는 이유를 알겠어요. 아니, 너민 나도 이렇게 이뻐하는데 자기 친새끼인데 얼마나 이쁘겠어요. 아. 지나, 지나, 지나. 자, 잠깐 있어. 계산도 안 했는데. 어?
십이.
응. 계, 계산도 안 했는데 아이스크림 막 가져가려고 그래. 이것은 버릇을 좀 고쳐줘야죠. 예. 사만 이천 키. 한 삼천 원 나왔어요. 갑자기. 얘기 뭐요? 어. 예. 지갑에 지금 본인이라고 이렇게 이 얘기 봐봐요. 아이스크림 줬는데 또 왔어요. 이 욕심쟁이. 이제 이 애기들 약 올릴 시간이 왔어요. 이제 보세요. <laughs> 마마, 마마, 마마. 아! 마마.
마마.
어. 어. 야, 야. 이 아줌마도 하나 줬어요. 오케이. 어. 와. <laughs> 야, 아래들 봐. 야, 야. 애기, 애기. <laughs>
น่ะ พอแล้ว ลูกกินแล้ว
야. 자. 자. 어. 뭐, 이거? 이거? 어. 너 줬잖아, 아까. 아까 줬잖아.
이거? 이거? 그러면 이거? 지가 좋아하는 게 따로 있거라.
โอ้ย ลูก
캐 마마.
โอ้ มาม่าได้จะได้เนาะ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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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아파라. 손을 깨물어 버렸어. <laughs> 가끔. <laughs> 아, 애기들이랑 진짜 재밌게 놀았어요. 예, 잠깐, 마마 쉬. 야, 야, 내놔. <laughs> 저, 줘봐, 줘봐, 한번만. 줘. 한번 줘봐. 그냥 줘봐. <laughs> 야, 이렇게요. 도망가게. <laughs> 얘기를 두 개나 먹어, 지금. 아우, 재밌어. 아이고, 재밌어. 얘기 저번에 동영상 올렸는데 너무 재밌어요. 아이스크림 엄청 맛있어요. 또 저한테 너무나 웃겼다고, 애기들하고 놀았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. 봐, 이 아가씨네 지금 계속 손님 오고 있어요. 네. 이분은 라오스 사람 지금, 어우, 응암 라일라이. 어, 응암 라일라이. 굉장히 미인이세요. 이분은 엄청 힘들어요. 빨리 한국에 데려가세요. 팔 아파요. 어우, 걱정이다. 네. 고맙고요. 오늘 라오스 온 삼 년 체증이 다 내려갔어요. 너무 행복해서요. 예, 뭔 일이 안 되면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로 문자 주세요. 네, 생년생시하고요, 이름 한 분 주면 제가 정확히 봐드릴게요. 네, 주말 잘 보내세요.